Para que le dé tiempo y ya está.
Vale.
Shampoo and rinse and everything.
음, 여기 음, 음. 지금 여기서 이 라치나타 오일도 사용하고 여기 호텔에 우리 그 로션이랑 샴푸 이것도 다 라치나타 거 사용하고 있다고. 네, 그래서 그 라치나타가 어느 정도 긴밀한 그 제휴가 지금 돼 있는 상태예요.
아.
좀 더 매콤할 것 같아요.
어, 예, 그러니까 너무 기대돼.
자, 지금 도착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점심 먹으러 온 식당에 정말 우연스럽게도 라치나타 상품을 사용하는 식당에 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라치나타 클래식 라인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우리 이백오십 vinegar, sherry vinegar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. 여기와 라치나타의 다른 그 접점은 없는데 지금 웨이터분한테 물어보니까 상품이 좋아서 그냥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고 다시 한번 이 라치나타가 정말 스페인 국민 브랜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